자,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어, 여러분 궂은 날씨 가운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여러분 원래 날씨가 화창할 때 교회 나오기가 좀 어려우세요? 아니면 짓궂을 때 나오기가 어려우세요? 아, 짓궂을 때요? 예, 아무래도 우리 관절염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비 올 때 되면은 몸이 많이 불편하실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 갑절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이후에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자, 먼저 일 절부터 이 절을 보니까 그는 예수를 만나기 전에 어떤 모습이었다고 합니까? 어, 위협과 살기가 가득했다고 하고요. 또한 스스로에 대한 강한 자부심 내지는 확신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결박하여 잡아가는 자였다라고 말합니다. 자, 하지만 바로 이런 바울이 광명 가운데 거하신 예수를 만나게 되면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는데요. 자, 그는 자신이 의인 중에 의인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요. 자, 도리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한 채 한없이 핍박하는 자였다라는 것을 깨닫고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자, 성경은 그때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는데요. 자, 우리 다 같이 팔 절 말씀, 구 절 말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시작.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자, 그러니까 어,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은 이 사도 바울의 완전한 자기 부인을 말하는데요. 자, 사도 바울은 예수를 만난 이후에 자기 자신이 저지른 이 죄악의 실체를 깨닫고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다라는 것으로서 그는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할 정도로 큰 부끄러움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은 바로 이 같은 변화를 수시로 경험해야 되는데요. 자, 사실은 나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라고요? 큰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스스로의 죄와 허물을 가슴 깊이 후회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바로 그때 우리는 우리 안에 가득한 위협과 살기를 벗고 자비와 사랑에 이를 수 있고요. 또한 수시로 타인을 향해 돌을 던지며 악평을 일삼는 우리들의 기질을 벗어버리고 자기 자신을 우리 중 가장 작은 자로 여기는 겸손이 자리 잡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일전에 그 완전히 파탄이 난 부자 관계를 조명하는 티비 프로그램을 보았는데요. 자, 제가 보기에도 이 가정은 정말로 상태가 심각하더라고요. 자, 일단 이 아버지 되시는 분은 일평생 아무런 책임감 없이 그 술만 드시는 분인데요. 자, 게다가 툭하면 이 술을 먹고 폭력적인 태도를 보여서, 어, 가족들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을, 삼백육십 일 이상을 두려움에 떨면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많은 분들이 이제 아버지가 어쩌다가 술에 취해가지고 어디에 이제 쓰러지셔서 집에 못 들어오면 걱정돼가지고 밖에 나가서 찾으러 가잖아요. 그죠? 아, 그런 분들 없어요? 예수 믿으니까 이제 그런 분이 없겠죠. 그런데 이제, 어, 보통 그렇게 찾으러 나가는데 이 집안은 너무 좋아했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쩌다가 술 취해서 이제 못 나오, 못 들어오는 것 같으면 너무 좋아가지고 이 가족들이 이 축제를 벌일 정도로 아버지가 모든 악의 축이었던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 함께 사는 아들은 시종일관 이 자신의 아버지를 이제 커서도 경멸의 시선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제 아버지는 나이가 들었고 힘이 약해졌으니까 힘이 누가 더 세요? 아들이 세니까 이 아들이 항상 아버지한테 이 경멸의 시선을 보내고요. 심지어 아버지를 얼마나 싫어하는지 라면물이 끓는 것이 한 삼 분 정도 되잖아요. 근데 그 삼 분을 같이 안 있어요. 물을 올려놓고 아버지가 있는 것 같으면 그 자리를 피해서 집에 가, 들어가, 방에 들어갔다가 라면물이 끓는 소리를 듣고 나올 정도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악화됩니다. 자, 하지만 문제는 이제, 어, 이제 아버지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었는데요. 왜냐하면 지금의 아들도 역시 수십 년 전에 아버지가 보였던 모습을 똑같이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성인이 된 아들은 그 어떤 직장도 꾸준히 다니지 못한 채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여전히, 어, 술독에 빠지게 되고요. 자, 이를 훈계하는 가족들 앞에서도 얼마나 폭력적인 태도를 보이는지, 아, 아버지가 잘못해서 아버지한테 화를 내는 건 괜찮은데 온 집안 식구들한테 화를 내는 통에 집에 있는 살림살이가 남아있는 것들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아빠가 때려 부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누가 때려 부쉈다고요? 아들이 때려 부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 뭐 이들의 가정이 뭐 두말할 것도 없이 매일같이 그야말로 지옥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데요. 아들은 아들대로 입만 열면 누구를 증오하고요? 아버지를 증오하고요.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아들을 미워하는데요. 자, 이들은 서로 자신의 인생이 이렇게 불행한 이유가 상대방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이들 중에 누구 하나 자신의 잘못을 먼저 발견하고 인정하는 사람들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심지어는요, 그 집에 화분이 이렇게 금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들한테 이거 왜 그러냐 그러니까 내가 깼다라는 얘기는 안 하고요. 아버지가 하도 나를 학대해서 내 아이에게 나쁜 습관이 들여서 이것을 깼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야, 이 아들은 철저히 누구에 대한 원망에 사로잡혀 있다? 아버지에 대한 원망에 사로잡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아버지는 그 화분을 누가 깼다고 생각했을까요? 예, 저 못된 놈의 새끼가 <laughs> 깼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자, 그렇다 보니 이들에게는 자연스럽게 어떤 대화가 사라지게 됩니다. 서로 피하는 것이 이제 자리를 잡게 돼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들이 오면 좌하고, 그리고 아들이 또 아버지가 오면 피하고, 그것이 이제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노력들입니다. 자, 그리고 어쩌다가 이들이 한두 마디 섞다가는 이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서로 눈을 마주치는 동시에 그 부모 엄마가 말리기 시작합니다. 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면 싸우니까 이제 말을 하지 마, 이렇게 하는 것을 볼 때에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이 어, 문득 생각나면서 이런 깨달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 반성이나 묵시가 없으면 바로 이렇듯 위협과 살기만 남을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자기 반성이 없으면
자기 반성이 없으면
위협과 살기와 공격만 남는다.
위협과 살기와 공격만 남는다.
예, 이 가정이 지금 반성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위협과 살기와 뭐만 남았다고요? 공격만 남았어요. 자, 그리고 매사에 위협과 살기가 가득한 자는 타인을 아프게 하거나 힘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매사에 위협과 살기가 가득한 자는
위협과 살기가 가득한 자는
타인을 아프게 할 수밖에 없다.
타인을 아프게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 이 자리에 참석한 저와 여러분들도 스스로의 상태를 한번 돌아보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고 내 자신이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까?
아멘.
예. 자, 여러분들은 입만 열면 위협과 살기가 가득해서 타인을 탓하는 대화를 하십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을 우리 중 가장 작은 자로 여기면서 면목 없어 하는 자입니까? 자, 우리 가정에 어떤 힘겨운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은 주로 누구의 탓을 하는 편이세요? 아니면 내 자신의 탓으로 돌리면서 우리 가족 중에 가장 작은 자가 나라는 고백을 하는 자인 것 같으세요?
아무쪼록 부활하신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눈을 여시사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제대로 발견케 되는 역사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저는 이 솔직히 말해 아주 오랫동안 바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조금도 깨닫지 못하고요. 자, 목사는 그저 큰 능력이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한때는 정말 큰 능력에 미친 전도사였어요. 왜냐하면 어, 저에게 사역은 큰 은사와 능력을 가진 자가 그렇지 못한 자에게 베푸는 일종의 선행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자, 사역이라는 것은 능력이 많은 목사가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그 능력의 표적을 나누어주는 것이 사역이라고 생각했어요. 자, 예를 들어 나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서 병 고치는 능력이 있어요. 그럼 그렇지 못한 자에게 병 고침의 행위를 나눠주면요, 아, 굉장히 폼이 나겠죠. 누구든 병원에 못 갈 사람들은 다 이게 와라. 그럼 내가 안수해가지고 고쳐주겠다. 이거 보여주는 게 목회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한 모든 것들이 뛰어난 나는 독수리 같은 눈으로 타인의 못된 행동을 날카롭게 지적하고 교정하는 것이 진짜 사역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많이 자제하고 있는데 그런 쪽으로 특화돼서요. 만약 저를 이길 수 있는 자신이 있으면 한번 찾아와 보세요. 누가 서로 잘못을 지적해가지고 이기나. 저도 못지않게 여러분들의 잘못을 지적할 수 있는 능력을 이 키웠던 기억이 나요. 자, 그렇다 보니 저는 바로 이런 관점에서 가는 교회마다 제 자신이 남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영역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내세웠고요. 또한 이런 저의 능력을 신뢰해서 저를 쫓아다니는 성도님들도 아주 어린 나이부터 꽤 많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뭐 정읍에 가든 어디를 가든 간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저와 동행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 그러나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진짜 사역은 큰 능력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큰 은혜로부터 비롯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자, 이른바 나같이 못난 죄인이 하나님께 엄청난 선물을 받았다는 걸 깨닫고 참고 인내하는 자세가 성도에게 나타나야 하고요. 또한 바로 이러한 마음을 바탕으로 함께 교회를 섬기는 들도 역시 은혜 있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목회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러니까 내가 큰 능력을 가지고 상대방을 꼼짝 못하게 하는 것이 목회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게 목회가 아니라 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여러분들도 그와 동일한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목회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관점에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들이 항상 바라봐야 되는데요. 자, 저는 이런 차원에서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들에게 동일한 권면을 남깁니다. 자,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어떤 경우에도 이렇게 죄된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왜 나오셨어요? 뭘 바라보기 위해서? 예수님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기 위해서 모이신 거고요. 주일날 또 이제 성만찬 예식을 할 텐데, 성만찬 예식을 그렇게 반복하는 이유도 그 예수님의 피와 살이 누구의 피와 살? 나의 피와 살가, 살이 되는 경험을 누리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수천 년 전에 저기 훌륭한 예수가 그냥 돌아가셨다 이게 아니라 저 예수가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라는 것을 재미없어도 기억하고 기억하고 떠올리고 떠올리는 것이 진짜 신앙생활인 거예요. 바로 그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사랑에 힘입어 우리 인생에 가득한 위협과 살기와 공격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꾸어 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여러분들의 십자가가 되지 않으면 여러분 가정 가운데 가득한 위협과 살기와 공격이 사라진다, 안 사라진다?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타인을 결박하는 태도에서 벗어나 스스로를 우리 중 가장 작은 자로 여기는 역사를 누리길 바랍니다. 예. 모든 게 원망스러울 수 있어요. 모든 것이 억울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저 열심히 사는 것뿐인데 왜 지금 나의 인생이 이렇게 어려울까? 고통스러울까? 왜 저 사람은 나를 계속해서 건드리는 걸까? 왜 저 사람은 나를 아프게 만드는 것일까? 내 인생은 왜 그렇게 쪼그라든 것일까? 육신의 옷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수시로 눈앞에 있는 누군가에게서부터 원인을 찾지만 부활하신 예수를 목격하고 그분과 친밀히 교제한 우리들은 항시 내 자신을 바르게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눈에 있는 비늘이 떨어지고 바로 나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 사람은 우리를 잠시 잠깐 위로할 수 있으나 영원히 위로하거나 구원해 줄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내 옆에 사람은 불화로 인해 찢긴 내 마음을 잠시 잠깐 위로해 줄 수 있으나 그 시커먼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가 완전히 해방되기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 은혜 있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른바 우리의 영적인 눈이 뜨여서 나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고 나야말로 얼마나 작고 초라한 자인지를 깨달을 때에 비로소 완전한 평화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기독교 역사를 보면 바로 이 같은 변화를 통해 이전과 전혀 다른 사람으로 거듭난 이야기들이 사실은 우리들에게 너무나 어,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자, 우리에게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는 찬송가의 작사가로 알려져 있는 존 뉴턴 목사님도 역시 그런 변화를 경험하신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자, 여러분 그 찬양 좋아하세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거 기독교 역사상 가장 큰 명곡 아니에요? 제가 문제를 내볼게요. 올해 연말에 송구영신 예배 때 이 찬양 제가 부를까요? 안 부를까요? 분명히 또 부릅니다. 지금 해마다 제가 몇 년째 이것을 반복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찬양 부르면 꼭 그때마다 눈물을 흘리시는 분이 나타나요. 아마 올해도 나타날 것 같고요. 이왕이면 오늘 예배 끝나고 이 노래 불러볼 건데 오늘도 좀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좀 한번 모아보세요. 눈물을 좀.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굉장히 수준 높은 사람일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사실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본래 노예선 선장으로서 수많은 아프리카인을 강제로 납치해서 노예로 팔던 인간 매매자였습니다. 야, 이것이 얼마나 이 비인간적이냐면 이제 이 초등학교도 안 되는 그 어린 흑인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을 그냥 이유 없이 납치해가지고 이제 성놀이개로 삼는 이제 그런 일들이 이제 유럽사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미국에서도 일어났고 이 굉장히 이제 그 인간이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가 다 담겨져 있는 행동이 바로 이 노예선 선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람은 예수를 믿기 이전에 막 방탕의 끝판왕을 달렸고요. 음란함의 끝판왕을 달렸고요. 자기가 뭐 원하는 것이 있으면 얼마든지 그 흑인 노예들한테 시켜가지고 다 자기가 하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만사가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툭하면 이 자기보다 형편없고 힘없는 사람을 조롱하기 일 수 있고요. 심지어 입만 열면 그 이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욕하고 조롱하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 나를 심판해보라 그래. 그런데 이제 그런 역사가 안 나타나니까 자기가 이긴 것처럼 이 살아가던 자였죠.
하지만 그가 그 노예선을 이끌고 항해하는 중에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폭풍우를 만나고 위기에 처, 처하자 그 폭풍우 앞에서 이 강팍한 사람이 누구한테 기도했을까요? 예, 부처님한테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자, 그런데 지금 상황이 너무 극적이어서 그런지 그렇게 폭풍우에 시달리는 밤에 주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이 사람에게 나타나서 영안의 눈을 열어주셔서 지금껏 자신이 저질러 오던 무수히 많은 죄악들이 떠오르고 그 죄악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자, 이전에는 그게 잘못인지 몰랐어요. 내가 중심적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나를 위해서 흑인 노예들이 동원되는 거 충분히 그럴 수 있었고, 나를 위해서 저 사람이 죽는 거 그렇게 가슴 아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폭풍우에 시달리는 밤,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외치는 그 순간에 이전까지 지내오 반복했었던 여러 가지 실수와 죄악들이 큰 잘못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을 펑펑 흘린 다음에 이 폭풍우가 지나간 이후에 그의 삶의 노선을 완전히 바꾸는데요. 일단 그때부터 노예선의 일을 당장에 그만두고 노예제도 폐지 운동에 앞장서게 됩니다. 너무 사람이 극단적이죠. 그동안 <laughs> 그렇게 악하게 살다가 단박에 그 노예선 폐지 운동, 노예제도 폐지 운동에 앞장서고요. 또한 목회자가 되어 그 유명한 어메이징 그레이스, 곧 나 같은 죄인 살리시라는 노래를 작사, 노래를 작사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이 찬양 가사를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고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자, 그런데 제가 가장 은혜롭게 느낀 부분은 이 부분이요. 오늘 설교 준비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되게 은혜롭더라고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주님의 은혜라. 이 말이 무슨 말인 줄 아세요? 나 같은 죄인은 원래 어때 지금까지 살면서 진즉에 어떻게 됐어야 됐다고요? <laughs> 맞아요. 노예선을 운영하던 이 존 뉴턴 목사님은 하, 나 같은 죄인은 그냥 진작에 죽었어야 되는데 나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죽은 거 생각하면, 힘들었던 거 생각하면 나 같은 애는 진작에 죽었어야 되는데 이제껏 살게 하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는 고백을 남기고 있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눈에 있는 비닐이 벗겨졌습니까? 은혜 받기 위해서는 비닐이 벗겨져야 돼요. 내가 잘났으면 기본적으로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거라니까요. 내가 의인이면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은혜는 어떤 사람이 받는다고요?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는 것이 은혜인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이 이제껏 살게 해주셨다라는 것이 은혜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이전에는 예수를 알지 못해서 스스로를 마냥 의인으로 여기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입술로는 예수를 외쳤지만 그 눈에 위협과 살기와 공격이 가득했으나 이제는 나야말로 큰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스스로를 우리 중에 가장 작은 자로 여기는 것이 은혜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단지 우리 마음이 편하고 우리 주, 우리 하나님이 마음이 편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바로 그때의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해방의 기쁨을 누린다라고 오늘 말씀이 선언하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이 자리에 참석한 저와 여러분들이 입과 혀로만 예수를 믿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여러분들의 십자가가 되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존 뉴턴 목사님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서 정말 그렇습니다, 주님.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분이 주님이시고 나 같은 죄인을 이제껏 살게 하신 것 자체가 주님의 은혜라는 고백을 가슴에 새기고 우리 삶에 다가오는 만 가지 불편함을 이기고 억울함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고 불만족을 이기고 미움을 이기고 전쟁을 이기며 하루하루 평안과 기쁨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